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오전 두 시 삼십팔 분 비트코인 매매. 어, 일단은 어제 설명한 대로 어, 가장 중요한 라인이 어디냐 라고 한다면 여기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 숏 포지션이 많이 들어갈 거고, 뭐 여기나 여기 십일만 사천육백칠십과 십일만 육천팔백 여기 구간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여기 도착도 못했죠. 도착도 못했고, 그리고 지금 추세 라인에서 어, 여기 구간, 여기 고점 부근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이 추세 라인 결과적으로 뚫지 못하고 어, 제가 말했던 전 영상에서 저항이 올 수 있을 만한 자리 십일만 삼천팔백오십과 십일만 삼천삼백팔십 여기 라인, 이 두 라인 결과적으로 뚫지 못하고 처음에 뚫는 척 하다가 어, 여기에서 비비다가 결과적으로는 이 추세 라인 다시 밑으로 떨어지면서 그때부터 쭉 떨어지는 중이죠. 반등 여기에서 잠깐 했다가 결과적으로 이게 올라갈 거였으면 여기를 버텼어야 됐는데 어, 십오 분 기준에서 여기를 버티지 못한, 여기 위로 올라가는 모습 만들다가 이 꼬리 있는 이런 봉을 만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떨어졌다. 그리고 지지를 할 거였으면 어, 여기에서 이 하단부 라인 추세를 찍은 여기에서라도 상승이 나왔어야 되는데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 그렇다는 말은 어, 여기에서 상승을, 어, 여기에서 상승을 했으면 이 위에서 지지를 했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또 차트를 보시면 어, 꼬리, 꼬리 나온 상태에 봉이 완성이 됐고, 그 다음 밑으로 위로 뭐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결과적으로 분출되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로서 그러니까 네 시간 봉을 보고 얘기를 드리자면 어, 원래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이 양봉에서. 이 양봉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때 그 다음 봉을 적어도 이 위에서 만들었어야 됐는데 지금 거의 푸른 봉 수준의 음봉이 나옴으로써 이게 추세 반전이 아니었다. 이 거래량이 터진, 그리고 밑꼬리를 만들고 올라간 이 봉이 추세 반전이 아니었다 라는 것, 어, 인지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렇다면 다음 지지는 어디냐? 어, 전에 말씀드린 곳과 똑같이 십만 칠천육백 구간과 십만 육천팔백 그리고 십만 육천오백 여기 구간에서 한번 지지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나서 만약에 여기도 뚫린다 라고 하면 십만 이제 사천이백 그리고 십만 육백 여기가 가면 뭐 완벽하게 일 대일 구간을 채우는 거고, 이 구간을 채웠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그런 가능성을 어느 정도 보고 있기는 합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 그림으로 가는 이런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뭐 상승이 여기에서 이 정도의 상승이 안 나올 가능성도 지금은 조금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채웠고 어, 트렌드 피보나치를 한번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찍었을 때 어, 좀 제대로 찍어보자면 결과적으로 일 대일 라인은 어, 십만 육백, 십만 육백 정도인데 이 십만 육백에서 어, 일 점 일삼 또는 이 두 라인에서도 어느 정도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일 점 일삼, 그러니까 일 점 이삼육, 어, 구만 팔천삼백과 구만 육천오백 여기 자리까지 깊게 빠진다면 빠질 가능성이 있고, 어, 여기와 여기 깊게 빠진다면 이 정도고, 그리고 만약 혹시라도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덤프 나온다, 어, 일 점 육일팔 자리까지 나온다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그때부터는 상승의 가능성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켜줘야 할 라인은 팔만 구천쯤, 뭐 이 라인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를 결과적으로 지켜주지 못하면 이 라인이 결과적으로 지지 나오고 올라갈 때 확실하게 올라간 자리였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뭐 여기 주변을 올라갔던 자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비볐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흔들었던 자리이기도 하고, 올라갔을 때 여기에서 또 한 번에 올라가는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말은 팔만 구천을 지켜줘야 된다라는 말이 되고, 어 그리고 일단 지금 큰 view로는 이런 식으로 일 대일을 보고 있는데, 일 대일에서 여기에서 일단 롱을 잡긴 잡을 건데 뭐 이 구간에서 모두 다 롱을 잡기는 할 겁니다. 반등이 조금이라도 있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일자로 내려온다, 일자로 쭉 내려왔을 경우에 반등이 큰지 안 큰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어 뭐 지금 현재 봉, 현재 네 시간 봉을 체크를 하면 거의 푸른 봉입니다. 이 푸른 봉인데 이 푸른 봉에서 한번 크게 더 쏟아, 쏟았을 때, 여기에서 이제 한 번 더 쏟았을 때 반등이 되게 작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깊게 오늘 빠질 거라는 생각을 잘 못하기도 했고, 어, 원래 같은 경우에 시나리오에서는 제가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이게 첫 번째 상승일 가능성도 있다. 여기 구간이 어, 첫 번째 상승이 될 가능성도 있으니 그거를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러려면 근데 적어도 여기 또는 여기 구간을 가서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된다. 그리고 매물을 만들 거였으면 이 위에서 만들었어야 됐다.
여기 위에서. 그래야 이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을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 자리 모두가 보고 있는 자리라고 어떻게 보면 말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작도도 좀 하고 뭐 매물대 체크도 하는 사람들에게 모두들 보고 있는 십일만 사천육백 자리, 여기가 안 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제가 설명했던 이 두 구간이 저항이 되어서 어, 올라가는 듯 하다가 결과적으로 윗꼬리 계속 만들고 그 다음 음봉 나오면서 떨어지는 이런 봉이 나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 하락이 어느 정도 확정이다. 상승을 만약 해도, 상승을 해도 여기를 뚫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십일만 사천육백을 뚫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어, 장기적인 이 칠십사에서부터 시작된 이 노란색 추세 라인 구간에 와서 다시 저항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어, 전에, 어, 어제 영상에서도 말했던 여기 저항 십일만 삼천삼백팔십 그리고 십일만 삼천팔백 여기 라인이 저항이 되어서 결국 이 추세 라인과 맞닿는 여기가 저항이 다시 한 번 더 돼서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여기에서 이제 숏을 못 먹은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너무 뻔하게 숏으로 주는 그런 자리였기, 자리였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숏을 먹, 못 먹은 사람은 없을 거고, 그리고, 어, 궁금한 점 카톡으로 남겨주신 분이 한 분이 있었는데, 추세 반전은 일단은 지금 현재에서 추세 반전을 느끼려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라고 물어봐 주신 분이 있어서 더 얘기를 드리면, 추세 반전을 할 거면 일단 이 짧은 추세, 이 짧은 하락 추세, 이 노란 선 최소한 여기는 뚫어야 되고, 그리고 네 시간 봉 마감이, 어, 밑꼬리를 만드는 이런 봉이 나와야 된다. 지금 여기 봉도 마찬가지로 이게 만약에 끝까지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양봉을 만든다면, 양봉을 만들고 이 구간까지 만약에 뚫는다, 이 추세, 이 고점부터 시작한 이 추세 라인을 뚫고 결과적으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해야 그나마 추세 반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영상을 오늘 찍게 된 이유는 여기 구간이 추세 반전이 될 만한 이 양봉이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졌죠. 어, 이 양봉이 추세 반전이 될 만한 봉이었는데 결국 다음 봉에서 이렇게 뱉는 거, 뱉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게 추세 반전봉이 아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생각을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게 된 것 같습니다. <coughs> 그리고 뭐 제가 틀렸다 한 부분부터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었는데 그 틀린 부분부터 지금까지 현재는 어, 웬만하면 대응을 숏으로 해라 라는 어, 저항 구간을 결과적으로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웬만하면 숏을 다 들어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저는 롱을 탈 거라고 일단은 얘기했지만 지금 음봉이 생각보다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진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서 롱을 치지 못할 가능성이 조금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은 저는 try는 해보고 어, 손절하는 방식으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를, 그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월봉 기준에서 이제 이게 음봉이 곧 얼마 남지가 않아서 이게 음봉으로 만드느냐 아니면 어, 조금이라도 양봉을 만드느냐의 싸움일 것 같고, 일단은 음봉을 만들든 양봉을 만들든 좋지 않은 소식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지금 여기부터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이죠. 여기 이 구간부터 이미 꼬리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었다 라고 생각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꼬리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었고, 그렇게 된다면 여기처럼 뭐 고점을 뚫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이런 식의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다. 여기 두 군데처럼 이런 식의 비금봉 하나 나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거를 조금 생각하셔야 되지 않나. 월봉 기준에서 비금봉이 나올 가능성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일단은 상승장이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 장세가 상승장으로 뒤바뀜을 하기에는 결과적으로 계속적으로 어, 작은 시간만 봐도 이평 주변에 닿을 때마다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구간, 이 반등한 구간 빼면, 반등한 구간 빼면 결과적으로 이평 닿을 때마다 계속 눌림, 눌림, 눌림 뚫고서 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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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거래량 어느 정도 터지는 어, 우상향 되는 그런 거래량을 갖고 음봉이 딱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더 떨어져야 돼, 더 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에스아이는 바닥 근처이긴 한데 어, 반등을 주더라도 상승장으로 돌리기에는 지금은 좀 무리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상승장 유지가 되려면 결과적으로 십일만 사천육백 여기까지 한 번에 올려야 되는데 이 구간 한 번에 올리는 거 굉장히 쉽지 않아 보이고, 그리고 또 전 차트를 좀 보자면 여기에서 여기 지금 한 삼 퍼센트가 안 되고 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바닥에서 쟀을 때 이 점 육 퍼센트 올리고 나서 이렇게 크게 뱉은 걸 보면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 올라도, 올라도 크게 뱉을, 더 크게 뱉을 확률이 되게 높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로 하면 되고 뭐 다들 웬만하면 수익을 내셨을 것 같으니까 어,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뭐냐면 일단은 어, 지금 떨어져야 되는 라인이 십이만 사천에서부터 만약 시작을 한다면 십오 퍼센트 또는 내지는 어, 십구 점 이 퍼센트 거의 이 정도를 빼야 되는 라인인데 이 정도 빼고 나서 이 정도까지 만약 빠지고 나서 뭐 반등이 세다면 이 추세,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뺐을 때 이 추세 라인을 다시 결과적으로 뚫어야 다시 상승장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 번씩 체크를 하시면서 큰 시간봉으로 보셨을 때 이거 한 번씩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하셔라. 이 정도의 코멘트를 남기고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